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전집 활용에 날개를 달아줄 육아 선배 날개맘입니다. 여러분 혹시 구매하신 전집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단순히 아이에게 읽어주기만 하고 계시거나 혹은 읽어주기만 하기에는 책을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알차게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되지 않으신가요? 그런 분들은 오늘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늠름으로 아이의 생활 습관을 꽉 잡고 아이가 늠름책에 푹 빠지게 만든 선배맘인 제가 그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내 마음을 모두 사랑해 라는 책입니다. 우와, 곰돌이다. 안녕 송이야. 우리는 크리스마스에 처음 만났어. 송이는 처음엔 내가 너무 귀엽다며 좋아하더니 싫증을 냈지. 활짝 웃으며 놀다가도 어느새 쌩 하고 토라져 버려. 자꾸만 왔다 갔다 하는 송이의 모습 보이시나요? 이 송이의 마음을 마지막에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송이의 마음은 날마다 자라나. 송이야 사랑해. 내 마음을 모두 사랑해. 어떠셨어요? 저는 마지막에 나왔던 송이의 마음은 날마다 자라난다는 표현과 송이야 사랑해, 내 마음을 모두 사랑해 라는 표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표현을 저희 딸들에게 빨리 들려주고 싶어서 그날 바로 잠자리 독서에서 읽어주었어요. 이런 예쁜 표현들은 아무리 들려줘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나도 모르는 내 마음을 알게 해주는 책이죠. 책을 읽고 나서 우리 아이와 감정 표현 놀이를 해보세요. 놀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거울을 준비해 주시고요. 거울을 보면서 책에 나오는 주인공의 송이의 표정을 따라해 보세요. 송이가 기분이 좋을 땐 어떤 표정이었지? 송이가 화가 날 땐 어떤 표정이었어? 송이의 표정을 따라하면서 우리 아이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어떤 표정을 짓는지 알 수 있게 되겠죠?
싫증을 냈대. 이렇게. 응. 그렇게 활짝 웃을 때도 웃음 놀다가도 어느새 쌩 하고 토라져 버린대.
응. 이렇게?
응, 그렇게. 괜히 심술궂게 화를 내기도 했다가
이렇게?
미안하다고 친구를 포 안아주기도 한대.
미안. 미안해. 이렇게 안 하죠?
응. 마음이 자꾸 왔다 갔다 변하는 송이래. 나랑 놀 때는 하늘 날듯이 신이 나다가 나와 헤어지기라고 또 하는 날에는 엉엉 울며 슬퍼했지.
엄마야.
이 시기는 내 마음 나도 몰라 하는 시기죠. 아이들의 감정 나이와 신체 나이는 일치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알고 있지만 화를 내고 알고 있지만 생떼를 쓰는 시기입니다. 본인의 감정을 이해하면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떼를 많이 쓰거나 수줍음이 많거나 울음이 많지만 그래도 괜찮아 라고 말해주는 책입니다. 보통 생활습관 동화는 양치 잘하고 주사 잘 맞고 예의 바른 아이를 만드는 내용이지만 늠름은 긍정적인 자화상을 만들고 책 밖에서 이런 감정들을 바라보며 대인관계의 폭을 넓히는 진짜를 배우는 유아 처세술 책입니다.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시기의 모든 아이들이 똑같을 거예요. 채티캣의 저스트 퍼펙트를 함께 읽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소재와 다양한 언어로 융합독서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너랑 나랑 같이 쓰자 책입니다. 우리 장난감 가지고 놀자. 모두들 마음에 드는 장난감을 하나씩 골랐어요. 그런데 갑자기 팡팡이가 푹 엎드렸어요. 팡팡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티라노 응가 마려워. 팡팡이가 땀을 삐질삐질 흘렸어요. 엄마, 팡팡이가 응가 마렵대요. 엄마가 얼룩이의 변기를 가져다 줬는데 얼룩이가 기분이 상했나 봐요. 내 거야, 내 거. 아니야, 이 변기에 내 거란 말이야. 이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시기는 자아중심적 사고를 하는 시기입니다. 사실 나눔에 대한 건 초등도 어른도 쉽지 않죠. 나눔이 덕목이긴 하지만 나누는 게 뭔지 함께하는 게 뭔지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같이 써야지, 나눠 써야지 라고 한다면 주입식 강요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 배려와 협동에 대한 마음을 알려주는 게임을 같이 해보세요. 형제 자매가 서로 등 사이에 공 또는 풍선을 끼우고 천천히 이동해서 바구니 안에 공을 골인시키는 겁니다. 간단하지만 서로 배려하고 협동하는 마음이 없으면 쉽지 않은 게임이죠. 이 책은 나누면 어떤 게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 상황을 이해시키며 순서나 표정, 절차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시기 아이들은 발달 특성상 자기 중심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누리과정에서도 유치원과 친구라는 주제를 배우게 되죠. 그래서 늠름에서도 전집의 상당 부분이 이 주제를 건드려줍니다. 너랑 나랑 같이 쓰자 외에 같이 놀자 퐁퐁퐁, 이거 할 줄 알아? 우리는 친구잖아 라는 책, 그리고 그 상황을 이해하고 나면 써야 되는 인사말인 안녕하세요, 미안해, 고마워, 주세요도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 도와주는 마법 같은 전집이 바로 첫생활 그림책 늠름입니다. 그 상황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는 말을 내뱉는 아이와 학습하듯이 배워서 쓰는 아이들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웅진 꼬마 수학동화 이리 내놔 책과 함께 보시면 공감되는 소재로 분야별로 다양하게 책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한 권 더 보여드릴게요. 바로 주세요 라는 책입니다. 안녕, 나는 꼬마용이야. 난 요즘 릴리한테 여러 가지 말을 배우고 있어. 말을 예쁘게 하면 마법 같은 일이 생긴대. 릴리와 꼬마용은 어떤 말을 배우게 될지 한번 볼게요. 할머니한테 부탁을 할 때 꼬마용이 이리 줘 라고 말을 하는 거 보이시죠? 릴리가 꼬마용에게 어른한테 부탁할 때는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라고 마법의 말을 알려줍니다. 그 말을 들은 꼬마용은 할머니 피자 주세요 라고 마침내 마법 같은 말을 내뱉기 시작하네요. 지금은 또래와의 관계 그리고 어른과의 관계도 배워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때에 따라 적절하게 표현을 잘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회관계에 대해서도 배우지만 거기에 따른 의사소통도 같이 배워야 되죠. 첫생활 그림책 늠름은 특히 팝업북이 예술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잘 자요 뽀뽀입니다. 달님이 고개를 내밀었으니 잠을 잘 시간이에요. 우리가 꿈나라로 데려다 줄까요? 맨 뒷부분으로 넘기시게 되면 짜잔! 여기 동물 친구들과 잠을 자기 전에 필요한 물품들이 들어가져 있네요. 이렇게 꺼낸 칫솔과 치약으로 치카치카 먼저 식혀줄까요? 이제 정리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잘 자요 뽀뽀를 하고 난 다음에 꿈나라로 떠나는 꼬리를 이불에 넣어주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아이들이 직접 가지고 놀면서 보는 팝업북 너무 재미있죠? 자, 이 책을 보면서 놀 수 있는 방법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잠자기 전에 책 속의 캐릭터들에게 직접 뽀뽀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만의 뽀뽀 상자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예쁜 색지를 오려서 색깔 종이마다 뽀뽀를 쪽 하고 찍어내며 매일 잠자기 전에 행복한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봐봐, 친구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칫솔과 치약을 꽂아줘야 된대.
네,
여기다가 할 수 있게끔 놓아줄까?
네!
네. 이건 뭐예요?
이건 치약이랑 칫솔.
치약이랑 칫솔 넣어주세요.
아이,
옳지. 그리고 우리 깡충이가 이제 낸내할 시간이래. 깡충이는 자기 전에 꼭 물을 먹는데. 우리 깡충이에게 물을 주고 이불을 덮어줘 볼까? 우리가 수아가 좋아하는 색깔이 뭐예요?
파란색.
아, 파란색. 그러면 뭐라고 할까? 잘 자요.
저요.
뽀뽀까지. 역시.
잠자리에 들기 전 유독 짜증을 내거나 혼자 자는 걸 무서워하는 아이들이 있죠. 그런 아이들과 잠자리 독서에 사용하면 좋은 책이 바로 잘 자요 뽀뽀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책을 읽고 나만의 뽀뽀 상자를 만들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이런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잠자리에 들면 잠을 잘 잘 수밖에 없겠죠. 특히 아이와 함께할 시간이 부족한 아빠들의 육아 참여를 높일 수도 있고요. 평소에 잘 하지 못했던 스킨십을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베이비에서 성장했다고 애착 형성이 필요 없는 게 아니겠죠. 이렇게 행복한 잠자리 독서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애착 형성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팝업책은 바로 빵빵 조심해요 책입니다. 빵빵 조심해요. 엄마가 부탁한 심부름을 하면서 아빠한테 안전한 길도 배울 거예요. 아빠, 사람도 차도 너무 많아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걱정 마. 길에 있는 신호등과 횡단보도, 표지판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그리고 길을 건널 때는 찻길에서 조금 떨어져서 걸어야 돼. 우와, 교통 표지판이 너무 많아요. 정지는 모든 차는 반드시 정지했다가 출발하라는 뜻이에요. 표지판으로 알려주는 규칙들을 보니 너무 쉽고 재미있죠? 이 책은 읽고 나서 다른 놀이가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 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동차 도로, 그리고 표지판, 신호등, 건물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의 미션까지 모든 게 책 속에 다 들어있어서 책을 펼치고 건물을 세우고 고양이 엄마의 심부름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재미있게 안전규칙을 알 수 있게 되는 책입니다.
안 돼요. 안 돼. 아닌데. 빨간불 아닌데. 저는 여기로 가야 돼요. 비켜주세요.
안전교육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죠. 특히 집 밖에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은 아이들은 더욱더 안전교육을 강조해야 되죠. 그런데 신호등 말고는 크게 차 안에서 아이들과 이야기할 거리들이 많이 없어요. 도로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표지판과 도로에서 지켜야 될 수칙들을 놀이로 접근하면서 재미있게 규칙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2019 개정된 누리과정이 놀이 중심으로 바뀐 건 모두 알고 계시죠? 다양한 관점과 놀이 방법으로 아이들이 알아야 할 내용들을 알려주면 학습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이제 자동차 안에서 도로에서 아이들과 이야기할 거리들이 늘어나게 되시겠죠? 도로 위를 보게 되면 다양한 건물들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건물들을 보면서 다양한 직업군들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때 한 걸음 먼저 사회 탐방책을 함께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늠름에서도 한 권 더 보여드릴게요. 도서관에서 만나요 라는 책입니다. 오늘은 엄마와 함께 도서관에 가는 날입니다. 도서관에 가면 조용히 책을 읽어야 된다고 엄마가 알려주고 있죠. 사서 선생님이 동화책을 읽어주는 시간이 있는 날이네요. 동물 친구들이 본인이 원하는 책들을 고르고 난 뒤 도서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네요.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공기관은 도서관밖에 없죠. 도서관에서 만나요 책을 보게 되면 도서관에서의 규칙을 알려주고 능동적으로 책을 꺼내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하지만 이 책에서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직접 동화책을 읽어주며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여 책에 대한 호감도를 높여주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 알고 있던 도서관의 느낌과 사뭇 다르죠? 첫생활 그림책 늠름은 책을 다 읽고 난 뒤 책을 200% 활용할 수 있게 QR 스티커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오, 됐다. 더 눌러줘. 아니, 위에 거. 옳지.
아이로 닦아 닦이.
어떠세요? 노래가 너무 신나지 않나요? QR 스티커는 일단 아이들이 모두 좋아할 만한 캐릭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기 싫거나 두려울 때 좋아하는 누군가가 응원해주면 힘이 나겠죠. 귀여운 성장 응원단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든 재미있게 해낼 수 있습니다. 배변하기, 밥 먹기, 옷 입기, 양치하기, 이 습관들은 평생의 건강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기초적인 생활 습관들이죠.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중요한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게끔 펜으로 찍거나 폰만 갖다 대면 집안 어디에서도 책의 상황을 연출할 수 있게 됩니다. 엄마의 잔소리가 줄어드는 순간이죠. 지금까지 보여드린 늠름 어떠셨나요? 늠름은 우리 아이 처세술 같은 책입니다. 단순히 생활습관 동화가 아니라 놀이를 통해 긍정적인 자아 형성에 도움을 주고 나아가 세상과 관계 맺을 수 있게 해주는 진짜 책이죠. 늠름책과 사랑에 빠지는 우리 아이들 모습 그려지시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부터 여러분도 늠름에 있어서는 선배맘이 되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멋진 날개 달고 만나요. 안녕!